여러분, 오늘도 빛과 소금 채널에 방문해주신 구독자분들께 감사하다는 말씀 전하고 매일매일 행복이 가득하기를 기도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일 편에 이어 이 편 설교 시작합니다. 육부 이해보다 신뢰가 먼저입니다. 우리의 신앙 여정에서 가장 흔히 마주하는 질문 중 하나는 이것입니다. 왜 하나님은 지금 이 상황을 허락하셨을까? 이 고난에는 도대체 어떤 의미가 있는 걸까? 우리 마음은 이해되지 않는 일 앞에서 쉽게 불안해지고 혼란스러워집니다. 우리는 본능적으로 모든 걸 이해하려 합니다. 납득이 되면 받아들이고 설명이 가능해야 신뢰하죠. 하지만 하나님은 때로 우리에게 이해가 아니라 신뢰를 먼저 요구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준비시키시는 사람은 모든 걸 다 아는 사람이 아닙니다. 오히려 잘 모르지만 믿는 사람입니다. 앞이 보이지 않아도 걸어갈 수 있는 사람, 답이 없어 보여도 멈추지 않는 사람입니다. 그 믿음은 눈으로 확인하지 못한 채 먼저 발을 내딛는 용기에서 시작됩니다. 노아는 비가 한 방울도 내리지 않았을 때 방주를 짓기 시작했습니다. 아브라함은 도착지가 어딘지도 모른 채 하나님의 부르심에 따라 집을 떠났습니다. 이들은 모두 하나님을 완전히 이해했기 때문에 순종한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을 신뢰했기 때문에 이해보다 순종을 앞세운 것입니다. 지금 여러분이 도무지 설명되지 않는 시간을 지나고 있다면 그 시간은 믿음이 머리에서 삶으로 이동하는 훈련의 시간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모든 걸 설명해 주시기보다 먼저 신뢰하라고 하십니다. 이때 중요한 건 하나님께 대한 오해를 내려놓는 것입니다. 우리는 흔히 이렇게 힘든 걸 보면 하나님은 나를 사랑하지 않으시는 것 같아 라고 생각하죠. 하지만 그것은 하나님이 누구신지를 완전히 잘못 해석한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힘들게 하시기 위해 고난을 허락하시는 분이 아닙니다. 그분은 우리의 믿음을 세우고 우리 안에 불순물을 걷어내며 우리를 더 깊은 신뢰로 이끄시기 위해 그 시간을 사용하십니다.
요한복음 십삼 장에서 예수님은 제자들의 발을 씻기십니다. 그때 베드로는 말하죠. 주님, 제 발은 절대 씻지 마십시오. 그에 대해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지금은 네가 알지 못하나 이후에는 알게 되리라. 이 말씀은 오늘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적용됩니다. 지금은 이해되지 않지만 나중엔 반드시 알게 될 것이라는 약속. 하나님은 지금 우리가 다 알 수 없다는 것을 너무도 잘 아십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나를 믿으라고 하시는 것이죠. 오늘 이렇게 기도해 보세요. 하나님, 지금 제 상황이 이해되지 않지만 당신을 신뢰하겠습니다. 내 생각으로는 설명되지 않아도 당신이 선하신 분이라는 것을 믿습니다. 제 마음이 흔들릴 때 당신의 성품을 붙잡게 해주세요. 하나님께서 준비시키시는 사람은 설명이 아니라 신뢰를 선택한 사람입니다. 그 사람은 눈앞에 보이는 현실보다 하나님의 성품에 더 깊이 기대는 사람입니다. 당신이 그 믿음을 붙들기 시작할 때 하나님은 당신을 더 단단한 사람으로 조용히 세워가실 것입니다. 그리고 그 길 끝에는 생각보다 훨씬 더 크고 놀라운 하나님의 목적이 당신을 기다리고 있을 것입니다. 칠 부 사소한 순간 속에 담긴 하나님의 손길. 하나님께서 우리를 준비시키실 때 우리가 자주 놓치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매우 작고 평범해 보이는 일상 속에서도 하나님이 일하고 계시다는 사실입니다. 많은 사람들은 특별한 일 속에서만 하나님의 손길을 기대합니다. 기적이나 응답, 확연한 변화가 있을 때만 하나님이 역사하셨다고 느끼죠. 하지만 성경은 그분이 일하시는 방식이 종종 아주 작고 조용한 순간 속에 숨어 있다고 말합니다. 엘리야는 갈멜산에서 하늘에서 불이 떨어지는 엄청난 기적을 경험했지만 그 이후 깊은 절망 속에서 하나님의 임재를 구했습니다.
그때 하나님은 불이나 지진, 큰 소리가 아니라 세미한 소리 가운데 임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조용한 일상 가운데 우리를 빚고 계십니다. 매일 아침 일어나는 순간, 회사에서 반복되는 업무, 가족과 나누는 짧은 대화, 홀로 있는 시간에 드리는 기도, 그 모든 것 안에 하나님의 손길이 깃들어 있습니다. 우리는 종종 크고 특별한 일을 통해 하나님의 부르심을 찾으려 하지만 하나님은 작은 것에 충성할 줄 아는 사람을 통해 큰 일을 맡기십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죠. 지극히 작은 것에 충성된 자는 큰 것에도 충성되고 누가복음 십육 장 십 절. 지금 당신이 서 있는 자리, 그곳이 바로 하나님이 일하고 계시는 현장일 수 있습니다. 이 일은 너무 작아서 의미 없지 않을까? 하나님은 정말 이런 일도 보고 계실까? 그 질문 속에서 우리는 하나님의 시선을 오해하고 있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사람이 보지 않는 곳까지도 모두 보시는 분이시며 그 작은 충성을 기억하시는 분입니다. 이런 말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무대에 설 준비를 마칠 때까지 무대 뒤에서 우리를 연습시키신다. 사람들의 주목을 받는 일이 하나님의 부르심인 것처럼 보일 수 있지만 진짜 부르심은 보이지 않는 곳에서 하나님과 단둘이 쌓아가는 내면의 깊이 속에 숨겨져 있습니다. 지금 눈에 띄지 않는 일상 속에서 지쳐 있지는 않으신가요? 혹시 내가 하는 일이 하나님께도 무의미하게 느껴지진 않나요? 그렇다면 오늘 그 생각을 내려놓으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은 당신의 하루하루를 통해 당신을 빚고 계십니다. 오늘 이렇게 고백해 보세요. 하나님, 지금 제 일상이 그저 반복되는 시간처럼 느껴지지만 그 안에 당신의 손길이 있다는 것을 믿습니다. 작은 일 속에서도 당신을 향한 믿음을 지키게 해주세요. 하나님은 크고 특별한 사람만 쓰시지 않습니다.
평범한 하루를 하나님 앞에 드리는 사람을 통해 위대한 일을 이루십니다. 지금 당신이 있는 자리, 그곳이 바로 하나님이 일하고 계신 현장입니다. 팔 부 하나님의 때는 언제나 완벽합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며 가장 많이 던지는 질문 중 하나는 이겁니다. 하나님, 언제요? 왜 아직 응답하지 않으세요? 제가 뭘 더 해야 하나요? 기다림의 시간은 생각보다 훨씬 어렵습니다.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 것처럼 느껴지고 기도에도 반응이 없는 것처럼 보일 때 그 침묵은 마치 거절처럼 느껴지기도 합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사람을 준비시키실 때 기다림은 필수적인 과정입니다. 기다림 속에서 믿음은 깊어지고 사람은 단단해집니다. 성경을 보면 하나님은 단 한 번도 성급하게 역사하신 적이 없습니다. 항상 정해진 때에 정확하게 일하셨습니다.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자손은 이십오 년이 지난 후에 주어졌고 예수님도 삼십 세가 될 때까지 공적인 사역을 시작하지 않으셨습니다. 하나님은 결코 우리의 시간표대로 움직이지 않으십니다. 그분은 완전한 시간표를 가지고 계십니다. 전도서 삼 장 십일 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이 모든 것을 때를 따라 아름답게 하셨고 하나님의 타이밍은 항상 정확하며 결과적으로 보면 가장 아름답습니다. 지금 아무것도 일어나지 않는 것처럼 보여도 그건 하나님이 아무 일도 하지 않으시는 게 아니라 아직 때가 이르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기다림은 신뢰의 또 다른 표현입니다. 하나님을 믿는다는 것은 그분의 타이밍도 믿는다는 뜻입니다. 기다림이 길어질수록 우리 안에 불신이 고개를 들 수 있지만 그 순간에도 하나님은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시고 묵묵히 우리를 이끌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당신이 준비되기 전에 결코 문을 열지 않으십니다. 왜냐하면 그 축복을 감당할 수 있는 그릇이 되어야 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당신을 낭비하지 않으십니다. 지금 준비시키고 계시는 그 과정은 언젠가 반드시 하나님의 때에 열릴 문을 위한 것입니다.
오늘 이렇게 고백해 보세요. 하나님, 기다리는 이 시간이 길게 느껴지지만 당신의 시간이 가장 완벽하다는 것을 믿습니다. 당장 눈앞의 결과보다 당신의 뜻 안에 머무는 것이 더 중요하다는 걸 잊지 않게 해주세요. 하나님의 때는 늦은 법이 없습니다. 우리의 시계로 보면 더디고 불안할 수 있지만 하나님의 시계는 한치의 오차도 없이 정확합니다. 당신이 기다리는 지금 이 순간조차 하나님은 의미 있게 사용하고 계십니다. 그분의 시간표를 믿는 사람은 결국 가장 좋은 것을 누리게 될 것입니다. 구부 하나님의 훈련은 사랑의 증거입니다. 많은 사람들은 고난을 하나님의 외면으로 오해합니다. 내가 뭔가 잘못했나? 하나님은 나를 버리신 건가? 이런 생각에 사로잡히기도 하죠. 하지만 성경은 말합니다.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자를 훈련하신다고요. 히브리서 십이 장 육 절 말씀입니다. 주께서 그 사랑하시는 자를 징계하시고 그가 받아들이시는 아들마다 채찍질하심이라. 여기서 말하는 징계와 채찍은 처벌이 아닙니다. 오히려 더 깊이 사랑하시기 때문에 그 삶을 온전하게 세우시려는 하나님의 개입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넘어지지 않도록만 도우시는 분이 아니라 넘어짐 속에서도 우리를 다시 일으키시고 그 경험을 통해 더 깊은 성숙으로 인도하십니다. 진짜 훈련은 편안한 환경에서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강한 근육이 무게를 이길 때 만들어지듯 강한 믿음도 무게 있는 현실 앞에서 만들어집니다. 우리가 지금 겪고 있는 어려움이 하나님께 버림받은 증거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시고 여전히 관심을 가지고 계시다는 증거일 수 있습니다. 모세가 사십 년을 광야에서 지낸 이유, 요셉이 억울한 감옥 생활을 한 이유, 다윗이 도망자의 삶을 산 이유, 그 모든 시간은 하나님께서 그들을 사용하시기 전 내면을 정결하게 하시고 믿음을 연단하신 기간이었습니다. 하나님은 당신의 그릇이 깨지기 쉬운 상태일 때 그 안에 귀한 것을 담지 않으십니다.
먼저 단단하게 빚으신 후에야 당신의 뜻을 담으시죠. 그 과정은 때로 눈물과 침묵으로 가득 찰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아무 말씀도 하지 않으시는 것 같고 도와주시지 않는 것처럼 느껴지기도 합니다. 하지만 그 침묵 속에서도 하나님은 말씀하고 계십니다. 때로 훈련의 시간은 우리의 교만을 무너뜨리고 의지를 다시 세우고 하나님 앞에서 겸손히 엎드릴 수밖에 없게 만듭니다. 그렇게 낮아진 마음에 하나님은 새로운 것들을 심기 시작하십니다. 믿음, 인내, 사랑, 용서, 감사, 이 모든 성품은 편안함 속에서는 자라지 않습니다. 당신이 지금 감당하기 어려운 시기를 보내고 있다면 그 시간은 당신을 파괴하려는 것이 아니라 정확히 당신을 다듬기 위한 하나님의 작업장일 수 있습니다. 훈련은 고통스럽지만 결과는 아름답습니다. 히브리서 십이 장 십일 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징계가 당시에는 즐거워 보이지 않고 슬퍼 보이나 후에 그로 말미암아 연단받은 자들은 의와 평강의 열매를 맺느니라. 지금은 이해되지 않아도 이 시간이 지나면 당신은 분명 예전보다 더 단단하고 성숙한 사람이 되어 있을 것입니다. 오늘 이렇게 기도해 보세요. 하나님, 지금 제 삶에 찾아온 이 훈련의 시간이 당신의 사랑 안에 있다는 것을 기억하게 해주세요. 이 시간을 통해 제가 더 깊은 믿음을 가지게 하시고 당신의 성품을 닮아가게 해주세요. 하나님께서 준비시키시는 사람은 이 훈련을 통해 더 단단해지고 더 순전해지고 더 깊어집니다. 그리고 바로 그 사람을 통해 하나님은 당신의 놀라운 일을 이루십니다. 십부 당신은 지금 하나님의 준비 과정 속에 있습니다. 여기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제 우리는 분명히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사용하시기 전에 그분은 반드시 사람을 준비시키신다는 것. 그리고 그 준비는 고통만이 아니라 놀라운 목적과 계획이 담긴 거룩한 여정이라는 것. 하나님은 우리 각자를 위해 개별적인 시간표를 가지고 계십니다.
누군가는 지금 광야를 지나고 있고, 누군가는 보이지 않는 침묵 속에 있고, 또 누군가는 작고 반복되는 일상 속에서 지쳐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 모든 시기 속에서 하나님은 한 가지 목적을 향해 당신을 빚고 계십니다. 그것은 단순한 성공이 아닙니다. 그분의 형상을 닮은 사람, 그분의 뜻을 감당할 수 있는 사람, 세상을 비출 수 있는 사람으로 당신을 준비시키고 계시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함께 나눈 세 가지 말씀을 다시 기억해 봅시다. 이사야 사십삼 장 십구 절 보라, 내가 새 일을 행하리니 영적인 시야가 열리는 사람. 이사야 오십오 장 팔 절 구 절 내 생각은 너희 생각과 다르며 하나님의 관점으로 세상을 해석하는 사람. 빌립보서 일 장 육 절 착한 일을 시작하신 이가 이루실 줄을 확신하노라. 지속적인 변화의 과정을 견디는 사람. 이 세 가지 말씀은 하나님께서 준비시키시는 사람에게 나타나는 명확한 영적 특징입니다. 그리고 이 특징은 지금 당신의 삶에도 분명히 나타나고 있을 수 있습니다. 혹시 지금 이 순간 하나님, 저는 준비된 사람이 아닙니다. 저는 너무 부족하고 흔들리는 사람입니다. 라고 느끼신다면 그 말 자체가 바로 하나님 앞에 겸손히 나아가는 가장 중요한 자격일지도 모릅니다. 하나님은 스스로 강하다고 여기는 자보다 자신의 약함을 인정하는 자를 통해 더 크게 일하십니다. 그분은 무너진 마음 위에 새로운 건물을 세우시고 깨어진 심령 위에 진짜 믿음을 부어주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고백할 수 있습니다. 나는 아직 완성되지 않았지만 하나님께서 지금도 나를 빚고 계신다. 이제 여러분의 삶은 이전과는 다르게 보일 것입니다. 문제가 와도 이것은 나를 훈련시키는 시간이구나. 기다림이 길어져도 하나님은 가장 좋은 때를 준비하고 계시겠지. 변화가 느리더라도 하나님은 나를 포기하지 않으셨으니까 반드시 끝까지 이끌어 가실 거야. 이런 고백을 할 수 있는 사람, 그 사람이 하나님께서 준비하시는 사람입니다. 그리고 바로 여러분이 그 사람입니다.
마지막으로 함께 고백해요. 하나님, 오늘 이 말씀을 통해 제 삶의 시간을 다시 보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모든 과정이 당신의 준비였음을 믿습니다. 이제는 눈에 보이지 않아도 조급해하지 않고 불평하지 않겠습니다. 당신의 시선으로 세상을 보고 당신의 때를 신뢰하며 매일 조금씩 변해가겠습니다. 부족한 저를 당신의 손에 맡깁니다. 당신의 도구로 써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제 여러분이 해야 할 일은 단 하나입니다. 이 메시지를 마음에 깊이 새기고 오늘 하루를 시작하세요. 어쩌면 어제와 똑같은 하루일지 몰라도 당신은 어제가 아닌 하나님께 준비된 오늘을 살고 있다는 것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이 메시지가 여러분의 마음에 울림을 주었다면 지금 아래 댓글에 이렇게 고백해 주세요. 나는 하나님의 준비 과정 속에 있습니다. 이 고백 하나가 또 다른 누군가에게 새로운 힘과 위로가 될 것입니다. 당신은 혼자가 아닙니다. 하나님은 지금 이 순간에도 당신을 위해 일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그분은 당신을 절대 낭비하지 않으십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의 사랑이 가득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아멘.